오늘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주신 은혜를 가지고 함께 오늘 은혜를 나누려고 해요. 지난주 이런 질문 받았습니다. 목사님, 어떤 목회 하실 겁니까? 제가 우리 교회에 와서 어떤 목회를 또한 새해 꿈꾸고 또한 이곳에 있는 동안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또한 목회할지를 많은 분들 궁금해 하시는데, 오늘 그 마음들이, 그 말씀이, 그 질문이 한 주간 제 속에서 계속 메아리 쳤습니다. 그래서 제 안에 있는 또한 제가 이 모든 곳에서 어떤 목회를, 어떤 생각을 갖고 이 일을 꿈꾸고 있는지를 함께 나누는 또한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길 원합니다. 여기 마이크가 있습니다. 이 마이크는 언제 가치가 올라갈까요? 확성을 잘하면 가치가 높아집니다. 그런데 이 목소리가, 이 마이크가 제 목소리를 모두에게 잘 듣도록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면 그때부터 이 마이크는 가치를 상실합니다. 쉽게 이렇게 말하지요. 이제 더 이상 쓸모없어. 우리 따라합시다. 존재 가치는 존재 목적에 의해 결정된다. 저는 이 말, 이 명제를 가지고 목회하려고 합니다. 제 존재 가치는 존재 목적을 통해서 또한 만들어가는, 결정하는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잘 사는 것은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올해를 누구의 뜻대로 사는 것이 잘 사는 걸까요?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 그것이 나의 존재 목적이요. 앞으로 제가 목회할 방향이 아닐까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오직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기도했던 예수님처럼 우리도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옵소서. 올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뜻대로 목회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목회를 한다면 그것이 바로 잘하는 것 아닐까요? 릭 워렌 목사님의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있습니다. 기, 제목이 기가 막힙니다. 목적이 이끄는 삶. 그게 우리의 존재 가치잖아요. 내 삶을 목적이 이끌면 삶의 귀한 가치가 부여된다는 말입니다. 그게 올해를 잘 사는 방법이라고요. 따라합시다. 존재 목적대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 모두가 이 자리에 앉아있는 목적이 있습니다. 동부교회에 속한 목적이 있습니다. 귀한 직분 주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주는 아무나 쓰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사람을 볼 때 겉모양을 보고 판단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중심을 보고 판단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베드로를 쓰셨다는 내용입니다. 쓰셨다. 예수님은 그를 보고 스카우트 제의를 하십니다. 이력, 베드로가 이력서를 들고 쫓아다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예수님이 그에게 다가오셔서 너 나하고 한번 해볼래? 하시면서 손을 뻗어 그를 스카우트하셨다는 내용입니다.
본문을 읽으면서 개인적인 욕심이 생겼어요. 하나님, 왜 저는 스카웃 안 하시나요? 주님 앞에 질문했더니 주님이 대답입니다. 그래? 베드로 같으면 너도 스카웃하지. 베드로와 같으면. 그렇다면 베드로 같다는 게 무엇일까? 묵상하는 가운데 제 목회 방향과 제 앞으로의 삶의 모습들이 보여지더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법을 함께 배우는 시간 되기 원하고, 베드로의 스카우트 이 조건을 알아보면서 올 한 해 어떻게 살지를 결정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충성하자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충성하자. 누가복음 오 장 오 절 상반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습니다. 그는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한 마리도 잡지 못했대요. 그 상황에서 사람과 하나님이 보시는 면이 다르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겉모양을 봅니다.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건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한 베드로의 모습을 보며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 정말 어부 맞니? 너 정말 어부 맞아? 세상은 고기 많이 잡은 사람을 유능하다 말합니다. 반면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한 이 베드로를 쉽게 무능한 자라 낙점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끈기를 보셨습니다. 뭐? 빈 그물질을 밤새도록 했다고? 빈 그물질을 밤새도록? 하나님은 베드로의 성실함을 보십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능력이 아니라 충성이니라. 왜냐하면 그것은 논리적으로 맞아요. 능력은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문제는 끈기가, 성실함이, 충성됨이 나에게 있느냐는 겁니다. 빈 그물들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는 너라면 하나님 일에도 하나님 일 맡겨도 잘하겠구나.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판단 조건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방법이라고요. 끈기, 성실함, 충성됨. 하나님이 이렇게 들어쓰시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어떤 결과가 일어날까요? 우리 누가복음 오 장 육 절과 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눈에 보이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물이 찢어질 만큼 또 잠기게 되었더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자의 충성의 결과, 성실함의 결과, 끈기의 결과가 되리라는 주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면 참 쉽고 감사합니다. 만약 하나님이 능력 있는 사람을 골라서 쓰신다면 저 같은 사람은 그 대열에 낄 자신이 없습니다. 아니, 기대조차 할 것이 없습니다. 근데 마음만 있으면 드릴 수 있는 충성을 요구하신다. 능력을 요구하시면 못 드리지만 충성은 얼마든지 드릴 수 있습니다. 충성은 안 하는 거예요? 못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누구나 충성은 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충성을 드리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 충성을 드리되 적은 것부터 작은 일부터 드릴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동받은 이야기 하나 털어놓습니다. 직원회라고 들어보셨지요? 분기별로 우리 교회의 재정 지출과 사업계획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보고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예전에 두 권사님의 대화를 잠깐 엿들은 적이 있어요. 직원회 갈 거야? 아유, 가야지. 우리가 가서 할 거라고는 얘밖에 없는데. 그러자 그 권사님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교회를 위해 예라는 대답이라도 우리가 보태야 되지 않겠어? 저는 대단한 충성이란 마음이 들었습니다. 노 권사님은 바보라 갈 건가요? 생각이 부족해서 그 자리에 가겠다고 결정한 걸까요? 아니면 배고픔을 못 느끼는 노년이라 늦게 식사해도 괜찮다는 생각으로 그 자리에 가는 걸까요? 아닙니다. 누군가 예해야 교회가 움직이니까. 작은 힘이라도 보태고 싶은 마음이 앞서니까. 갈수록 직원회에는 젊은 집사님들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저는 앞으로 직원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올 한 해도 직원회에 여러분을 마주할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젊은 집사님이 직원회를 통해 교회에 관심 많아지기를 축원합니다. 관심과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노 권사님에게 충성되었다고 말씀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뭐 빈그물질을 이번에도 했다고? 여러분, 작은 일에 충성하는 분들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들어보세요. 환하게 웃으며 환영하는 안내위원이 있어야 성도들이 밝은 마음으로 들어와 우리 목사님 설교 들으며 은혜 받지 않을까 하며 이 추운 날씨에 계단에 서 있습니다. 찬양으로 찾아온 분들 마음 활짝 열어야 하나님 말씀 열매 맺을까 아닐까 해요. 몇 시간부터 와서 성가대는 찬양팀은 찬양을 준비하며 여러분께 함께 노래 부르자고 초청하고 있습니다. 그런 성도들에게 점점 더 귀한 일, 큰 일 맡기시지 않을까요? 저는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가운데 이렇게 하나님을 위해 작은 일부터 충성을 다하는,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동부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쁜 일정에도 일 분 일 초를 쪼개며 하나님 앞에 헌신하기 위해 힘쓰는 충성을 통해 스카우트 제의를 받는 우리 교회, 우리 모든 성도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따라합시다. 겸손하자. 하나님은 저에게 겸손한 목회를 원하십니다. 충성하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보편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교만합니다. 충성하는 사람 너무나 강하다는 표현 듣습니다. 사람들이 우스워 보이고 다른 사람 얘기 절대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 물리치시고 어떤 사람 쓰실까요? 겸손한 자를 쓰십니다. 근데 대부분의 충성된 분들은 겸손하기가 힘들어 보입니다. 제가 오래 훈련받은 어느 교회에서 처음 들어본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한번 맞춰보세요. 무슨 의미일까요? 뚜껑을 덮는다. 뚜껑을 덮는다. 매년 사무총회를 통해 올해의 예산을 협찬하고 통과시킵니다. 어? 그래요? 처음 알았다는 표정을 짓는 분이 옆에 계십니까? 너무 마-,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을 교회에 가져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 가운데 매 주일마다 매 절기마다 하나님께 드려져야 하는 헌금의 예산액이 결정됩니다. 그래야 선교할 수 있고 그래야 섬길 수 있으며 정해진 교회의 지출 항목을 채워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예라며 통과시키고 재청을 확인해서 결정한 내용들입니다. 부득이한 사정으로 참석치 못한 분들은 위임장을 통해 그 결정에 따르겠다는 약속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요즘같이 경제적인 사정이 어렵고 경기가 풀리지 않으면 그 예산 채우기가 좀처럼 쉽지 않습니다. 솔직히 작년에도 저희 동부교회는 전체 예산을 채우지 못한 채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가 의장석에 서서 사무총회에 이렇게 부탁드렸어요. 예산안 결정에 신중하게 임해 주십시오. 신중하게 결정해 주십시오. 그냥 예, 그냥 재청으로는 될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작년에도 채우지 못한 그 금액을 우리 모두는 올해도 동결하여 결정했습니다. 한 사람이요? 아니, 다 같이. 그런데 믿음 없는 담임 목사는 이처럼 어려운 때에 어떻게 결정한 예산이 꼭 이루어질까 하며 더 큰 헌신이 필요하기에 주보에 예산안을 기록하고 기도를 요청합니다. 왜냐? 기도밖에 방법이 없기에. 그래야 채워나갈 수 있는 어려운 경제 상황이기에, 모든 분들의 어려운 일을, 어려운 상황들을 저도 잘 알기에. 근데 이 고민은 우리의 고민만이 아니더라고요. 이전에 있던 교회의 재정부에서는 간혹 예산액을 채우지 못하는 부분이 생기면요, 열다섯 명의 재정부원들이 자원해서 그 모든 금액을 채워 넣습니다. 바로 그것을 뚜껑을 덮는다라고 표현했어요. 그런데 갈수록 매번 그 뚜껑을 덮어야 하는 불편한 하소연들이 들리더라는 겁니다. 또, 또.
말을 바꿔볼까요? 왜 이런 하소연이 들릴까요? 많은 교인들은 연말에 세운 약속을 어김없이 지켰거나 또는 채우지 못해도 그냥 넘어갔다는 말입니다. 후자가 더 정확한 표현 아닐까요? 그냥 넘어갔다. 한편 그 교회는 그 약속을 어기는 상황이 생기면 재정부가 책임을 지고 뚜껑을 덮어 그 모든 넘어가는 일들을 막아섰다. 하나님의 교회니까, 연말에 우리가 한 약속이니까 누군가는 그 일을 책임져야 하니까. 저는 우리 교회 재정부에게 그 일을 해달라고 부탁드리는 설교가 부탁의 말씀이 아닙니다. 함께 기도하며 힘을 모으자는 말씀이에요. 무심하게 지켜보지 말고 함께 기도하면서 함께 달려가자는 말입니다. 근데 이 이야기의 중심은 여기서 이것이 아닙니다. 생각해 보세요. 헌금 많이 하는 사람이 교회에서 발언권이 셀까요? 약할까요? 저는 헌금 많이 하는 사람이 셀 거라는 생각을 가졌어요. 그래서 부목사 시절에 조금 힘을 빌려 당회에 건의를 부탁하려고 매번 가장 큰 헌신으로 뚜껑을 덮는 재정부 장로님을 찾아갔습니다. 왜요? 힘 좀 빌리려고. 그런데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전 당회에서 말 안 합니다. 왜요? 헌금을 많이 하든지 말을 하든지 하나만 해야지 둘 다 많이 하면 못 씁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할수록, 내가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말은 더 아껴야 된다는 것, 그것이 바로 그분이 말하는 겸손함이었습니다. 옳은 말을 하더라도 다른 사람이 해야지 내가 하면 교회는 시끄러워져요. 그것이 그분의 뜻이었어요. 저는 이런 생각 갖습니다. 하나님 그런 분 크게 사용하지 않을까요? 제가 평생을 존경할 장로님으로 정했고 그분을 위해 오늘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겸손한 마음 가진 분들이 우리 교회에 많아지길 저는 소망하며 목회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누가복음 오 장 사 절 후반절을 볼까요? 시몬에게 이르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는 말, 예수님의 직업 무엇이었을까요? 아시다시피 목수입니다. 베드로의 직업은요, 어부입니다. 프로가 아마추어에게 제일 마음 상하는 일이 뭔지 아세요? 훈수 놓는 일입니다. 전도사님이 저에게 와서 말합니다. 담임 목사님, 목사님의 설교는 이걸 고쳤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의 설교는 약간 부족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해보시면 어떨까시겠어요? 목회자 회의 때마다 훈수를 놓고 지적질을 합니다. 이렇게 훈수하면 어떨까요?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 썼어요. 죽이고 싶을 겁니다.
그 말은 사모밖에 못합니다. 그런데 사모마저도 조심스럽게 하는 부분이기도 해요. 저는 이런 생각 갖습니다. 차라리 예수님이 고기를 더 잡기 위해서 배에 이런 걸 짜보면 어떨까, 나무로 뭔가 만들어 도움이 될 것을 제안했다면 이해가 갑니다. 베드로에게 이런 생각 들지 않았을까요? 비록 오늘은 실수했지만 이 물속은 제가 손바닥 보는 것처럼 들여다보는 곳입니다. 그냥 그냥 넘어갑시다. 근데 그는 말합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밤새도록 빈그무질을 안 한 사람이라면 이해됩니다. 그러나 성실한 사람, 끈기 있는 사람, 그리고 한밤을 버텨낸 사람이 남의 말을 듣고 순종하는 겸손을 선택한다는 일은 심히 어려운 일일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담임 목사의 그릇된 생각 하나 보시겠어요? 제 중심에는 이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할 말은 한다. 답답, 답답한 오해를 풀려고 찾아가서 속 시원하게 답변을 드리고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교회는 도움이 되지 않고 어지러워졌습니다. 그리고 알았습니다. 그게 제 교만이었다는 것을. 제가 신중하지 못하여 휘두른 메스 때문에 여러 성도가 베었고 그들의 가슴을 갈라놓았습니다. 예전에 한 드라, 의학 드라마를 보니까 째는 것도 중요하지만 꿰매는 게 더 중요하다는 대사가 있더라고요. 아물 때까지 공을 들여야 겨우 회복이 되더라는 겁니다. 저는 교회는 째는 사람보다 아물 때까지 공을 들이는 겸손한 성도가 많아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 담임 목사가 끝까지 이런 목사라 되도록, 이런 초심을 지킬 수 있도록 모든 성도님들이 교만하지 않고 겸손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따라합시다. 포기합시다. 누가복음 오 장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을까요? 시작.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모든 것을 버려두고 포기했다. 하나님은 주를 위해 쓰는 사람을 쓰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드리는 사람을 쓰시지 자신을 지키려는 사람을 쓰시지 않는다는 것 기억합시다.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는 드리는 자, 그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잠시 죄송하지만 간증처럼 제 부모님 얘기를 꺼내보려고 합니다. 오 목사의 부모님은 일찍 노후를 준비하신 분입니다. 자식 덕 보지 않겠다고 결정하신 후 전하신 말씀이 있어요. 지금까지 많은 축복을 받았지만 장남이 목사라 장남 덕 보는 축복은 못 받아 조금은 아쉽네 하며 씁쓸한 웃음을 지셨던 아버지의 말씀이 기억납니다. 그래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목사지만 가난하게 살아야 하고 하나님을 위해 드린 인생이지만 우리 부모님이 큰아들 덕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대학생 때 아버지께서 산책을 하다가 이 손을 꼭 잡으시며 하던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 아들들이 아빠 울타리가 되어주어야 해. 퇴임하시고 나서 더 이상 박막한 내일을 향해서 두려운 마음에 어두운 마음에 던지셨던 한마디 아니었을까요? 이제 아들 덕 보고 싶어. 앞으로 아들 덕 좀 보자. 그래서 그때부터 하나님, 우리 부모님의 남은 생애 동안 제 덕 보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를 빼놓은 적이 없습니다. 물질로 채워드리는 것 일찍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물질로 못 채워드린 마음 매일 기도로 채워가려고 합니다. 또한 확신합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왜요? 부모에게 효도하는 자에게 주님은 이런 약속 주셨습니다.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하나님, 우리 부모님의 남은 생애 동안 자녀 덕 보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는 부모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나를 위한 기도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나서는 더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가 소망하는 것이 있습니다. 장남을 목사로 하나님께 드렸지만 장남 덕본 부모님의 간증을 앞으로 듣고 싶습니다. 담임 목사는 부모님이 다른 사람에게 노후를 준비하기 위해 들어둔 보험으로 살았노라 말하는 것을 듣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 아들의 기도로 살았고 아들 덕 보면 살았어. 이것이 제 마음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다 읽은 한 말씀이 제 마음에 아버지의 마음을 엿보는 귀한 은혜를 만들어갔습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라. 내 십일조로 내 양식을 삼겠다. 온 인류를 입히고 먹이시는 그분이 당신의 양식을 누구에게 내라고요? 나에게 내라고요. 너는 내가 먹이나 나는 네 덕 보고 싶어. 이게 아버지 하나님의 또 마음이더라고요. 제겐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한 그 자랑거리가 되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하나님, 제 덕 보십시오. 그래서 부모님을 향한 진심을 담아 오늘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 덕 보세요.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하나님, 제 덕 보세요.
근데 이게 얼마나 수지 맞는 일인지 제가 한번 증명해 드릴까요? 하나님이 제 덕 보려면 우리는 얼마나 큰 복을 받아야 할까요? 하나님이 내 덕 보려면 아마도 우리는 어마어마한 복을 받아야 할 겁니다. 어떻게 해요? 오늘 읽은 말씀처럼요. 내가 하늘문을 열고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너희에게 주겠노라. 와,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고요. 나는 아버지 주님 하나님께서 내 덕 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한마디에 주님은 하늘문을 열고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약속해 주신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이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 문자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문이 열리고 복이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시는 동부교회. 어렸을 때 제 용돈은 항상 동전 백 원이었습니다. 하드가 오십 원이었을 시대니까 그래도 짭짤했지요. 근데 주일이면 빳빳한 천 원짜리 지폐를 들고 주일헌금을 드리라고 어머니께서 손에 쥐어주십니다. 어려서 몸에 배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백 원은 내 돈, 천 원은 하나님 돈. 작은 돈은 내 돈, 큰 돈은 하나님 돈. 모두가 부모님의 헌금 훈련 때문입니다. 저는 오히려 돈을 잘 안 쓰는 편입니다. 아니, 못 쓰는 편입니다. 가끔 호텔에 머물 때가 있어요. 그런데 전 호텔 냉장고에 있는 음료를 먹지 못한 사람입니다. 왜요? 아까워서. 돈이 들어서. 그래서 주변 마트에 걸어가서 터덜터덜 음료수를 사 검은 봉다리에 들고 호텔로 들어오는 그런 불쌍한 사람입니다. 차라리 그 돈 아껴서 팁을 주지. 그런데 헌금하는 일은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성도들을 위해 쓰는 것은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전체를 내주어도 하나님이 하실 일이라면 기쁘게 내놓을 수 있습니다. 제게 주신 축복이요, 제가 과감히 할 수 있는 포기의 모습입니다. 어린 시절의 기억이 불현듯 뇌리를 스칩니다. 주일 아침 할머니께서 갑자기 오늘 그 헌금 안 된다 하면서 제 길을 막으십니다. 주일 예배 시간은 늦었는데 왜 그러실까? 어, 할머니의 한마디, 구겨졌어. 그래서 헌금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헌금은 구겨져서는 안 된다는 것이 돌아가신 할머니의 유언처럼 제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는 다리머리를 꺼내서 다려주셨어요. 아시지요? 만 원은 구겨줘도 만 원이고 찢어져도 만 원입니다. 그런데 할머니는 그런 마음으로 드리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이 중요하다. 지금도 그 마음 이어가려고 합니다. 저는 신권을 매우 중요, 좋아합니다. 그건 헌금이기 때문이에요. 교회에서 사례비를 주시면 아내와 함께 앉아서 감사기도로 십일조를 먼저 띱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성도들에게 고마워하면서 얼마나 진지하게 예배드리려고 하는지 그 모습을 보시면 그 마음을 이해해 주실 겁니다.
그렇게 고집부며 살아가고 있고 목회자로 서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도 고민하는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런데 주변에서는 하지 말라고 해요. 그런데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옛날처럼 성미들을, 어, 성도들의 성미를 먹고 사는 담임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수년간을 성미가 섞여 쌀벌레로 가득한 밥을 먹고 산 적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은 그것이 단백질인 줄 알고 먹습니다. 그런데 식사 때마다 성도들이 주신 일용한 밥상으로 축복기도하고 눈물로 먹고 살았던 그때가 제가 성도들을 한 번 더 생각하게 했던 귀한 추억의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게 살고 싶은 마음이 제 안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내에게 말해봅니다. 여보, 동부교회에서 우리 성미로 먹어볼까? 근데 사모가 그렇게 말합니다. 옛날 목회 스타일이라고 핀잔을 주면서 어이구 하면서 답답한 표정으로 저를 째려봅니다. 그래서 접었어요. 하지만 그 마음만은 잊지 않고 하루하루를 살고 목회하려고 고집부리고 있습니다. 모든 것 하나님께 감사하고 성도님들께 고마워하면서 이 자리에 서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동부교회 왜 이렇게 보수적이고 구닥다리 같은 저를 담임 목사로 부르셨을까요? 저는 지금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에게 또한 만남을 주신 하나님의 분명한 이유가 있다고 믿습니다. 홈쇼핑에 보면 화장품 광고를 보신 적이 있으시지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상품을 탈 때 항상 강조하는 것이 있어요. 얼굴 반쪽을 딱 가리고요. 한쪽은 화장을 하고 한쪽은 화장을 안 합니다. 비포와 애프터의 삶을 정확히 보여줘요. 저는 우리와 함께, 저와 함께 목회하며 저와 함께 달려가는 우리 동부교회 가운데 이런 비포와 애프터의 거룩한 결단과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충성이 뭔지 몰랐는데 함께 하다 보니 충성이 뭔지 알았다. 앞으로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고 싶다는 소망이 생겼다. 내가 살아갈 날 남은 세월 하나님이 내 덕 보셨으면 좋겠다는 기도로 오늘도 아침을 깨웠다. 늘 하나님께서 내 전심을 받아주시길 원하고 오늘도 전심을 드리는 하루로 주신 목적대로 살아가기를 오늘도 힘쓰는 하루가 되고 싶다. 이렇게 이전에 꿈꾸지 못했던 기도 제목들이 우리 동부교회에서 선언되며 또한 함께 기도된다면 저는 행복할 것 같습니다. 처음에 이런 말씀으로 말씀 시작했어요. 존재 가치는 존재 목적에 의해 결정된다. 내가 잘 사는 것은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올해를 누구의 뜻대로 사는 것이 잘 사는 걸까요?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 그것이 신앙이요, 그것이 바른 목회자의 모습일 것입니다. 이게 나의 존재 목적이라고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옵소서. 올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일을 위해서 우리의 결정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충성하겠습니다. 하나님, 더 겸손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포기하는 하나님의 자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찬양을 함께 부르고 싶네요.